Good morning.
안녕하세요.
<laughs> 아, 오늘 전주 가는 날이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오늘 다들 예쁘게 입고 오셨네요.
네. 아, 그러신가요?
저 출발 오 분 전에 도착했잖아요.
아, 그럼요. 되게 멋있어요.
이런, 아, 뭐 했어요?
네네.
시간을 정확히 맞추는 남자?
아, 그럼요.
아, 감사.
역시 정확하게. 어.
<laughs>
아니, 피곤하신가 봐요.
아니요, 전혀 전혀. 저 피곤이라는 단어 모릅니다. 어, 전주 저기다. 아, 오늘 제가 예약한 거는 프리미엄 골드 버스 예약했거든요. 인터넷 되게 핫하더라고요. This is Korean Premium Bus.
아, 네.
Premium Express Bus.
베트남에 이런 버스 자체가 없, 네, 없어요.
그치? 아,
네.
좌석입니다. 십오 번 좌석입니다.
정말.
Không mười xe em xây xe đấy.
어.
되게 좋지?
네네. 어.
<laughs> 그치?
아, 근데 이거 너무 좋다. 근데 나, 우리, 나도 이런 건 처음 타보는데요?
나도 처음 타봐. 나도 처음 타봐.
안 그래도? 아, 좋다, 좋다.
무선 충전도 된다?
우와. 네네.
어, 진짜?
여기?
어, 무선 충전 돼.
진짜?
신기하지?
<laughs> 엄청 신기해한다.
아이고.
너무 좋다, 이거 근데.
아이고.
어떠냐고 물어봐줘.
어, 어때?
어, 없어.
어. 베트남엔 이런 거 전혀 없다고, 한 번도 본 적 없다고, 너무 신기하다고.
미국에도 없을걸?
네.
<laughs> 이런 버스는?
아, 근데 진짜 한국, 어, 좋다. 진짜 좋다.
아, 좋아. 좋아.
다리도 이렇게 되네.
어.
와.
와, 진짜 신기하네.
와. 아, 괜찮아.
어때?
기원합니다.
예.
네, 이따 봬요. 아이고, 너무 웃기다. 너무 좋다, 솔직히.
<laughs> 기분 되게 좋네.
그러니까 기분 좋아.
아, 근데 장난 아니긴 해요, 진짜. 미국이나 이런 데도 이런, 이 정도 버스 없거든요. 한국이 진짜 서비스 장난 아닌 것 같아요. 이거 중간에 커튼도 칠 수 있어요.
어, 우와.
어, 그래서 너랑 쟤랑 이렇게 분리도 돼.
어, 어, 분리해볼까요, 저희?
아, 저도 하늘님 분리되고 싶어서.
전 싫어요.
<laughs>
모르는 사람이랑 옆에 앉으면 이렇게 해도 되잖아요, 편하게.
그러니까, 어, 어.
막 잠들었을 때 내 얼굴 막 진짜 그런 걱정 안 해도 되고.
너무 좋네. 어, 어. 그러니까.
아, <laughs> 하지 말라고, 치지 말라고.
아, 치지 말래?
같이 있자고.
어.
문이 지금 저한테 사랑에 좀 빠졌거든요.
하, 너가 좀 피곤하지 않아?
<laughs> 아, 괜찮아요, 저는.
아, 너무 손잡고 안 놔주니까 너를.
좋아요. 애기, 애기, 우리 애기. 애기.
스물일곱 살 애기.
어, 스물일곱 살 우리 애기. 이따 밥 먹여줘야지. <laughs>
휴게소 왔어요.
네.
근데 나 진짜 완전 잤어.
나도 나 기절했어 진짜 여기.
나도 기절했어.
어. 버스가 너무 편안해가지고.
얘도 진짜 sleeping.
아, 그냥 기절했다니까요?
아니, 얘도 진짜 많이 잤어.
네.
잘 잤어?
응?
You sleep well?
아, 야, 괜찮아.
뭐 chưa?
Good.
Ờ.
<laughs>
Em có ở đây có như vậy ở đây lần đầu là có bao giờ chưa?
Lần đầu tiên ạ.
Ờ, lần đầu tiên hả?
À, chưa, lần đầu tiên mà.
처음이래.
어, 이거 한국의 약간 휴게소라고 좀 뭔가 이것도 하나의 문화?
어. 응. Việt Nam 안 예뻐.
네.
<laughs> 여기 예뻐.
If you want something, just tell me, okay?
네.
The chicken, kind of chicken. 이거 소세지.
Gà, gà chiên.
아까 치킨 나, 치킨 나.
Ờ. 아, 이거 이거 좋아?
cái gì ạ? 아, 이게 좋아.
이거 다.
이거 치킨이야, 치킨.
어.
아, 치킨 좋아.
그럼 뭐 먹을래? What you want? Anything, just tell me anything.
이게.
이거?
응.
아, 이거 여기서 사는 거죠, 선생님?
만두가 맛있어요.
그래요? 넌 뭐 먹고 싶어? 아, 다 사자 그러면. 이거랑
<laughs>
Cái này ngon này, 이게 이게 좋아.
그것도 먹고 싶어?
Cái này ngon này.
이거 좋아?
다 사, 다 사자, 다 사자.
어, 제발.
<laughs> 언제 오겠냐 여기.
아, 그 식사 오늘만 하신 거 맞죠?
다, 다.
여기서만 하신 거 맞죠?
아니 아니 한, 한 입씩 또 먹으면 되지 뭐.
주문 내용을 확인하신 후
네.
어.
결제 수단.
괜찮아?
네.
Anything?
아, no, 이거만.
물 괜찮아?
네.
아이스 아메리카노?
네.
어.
뭐 다 해봐.
뭐 해봐 요.
요.
<laughs>
<laughs>
맛있다.
맛있다.
네, 맛있어요.
맛있어요? 음, 맛, 맛있어요?
<laughs> 맛있어. 네, 맛있어요.
아, đúng rồi.
네.
Ăn thử coi.
네. 음, 맛있다.
아, 맛있죠?
<laughs> 네, 맛.
어. 너무 맛있는데요?
아, 많이 먹어.
오빠, 맛있다.
드셔보세요.
맛있어, 많이 먹어. <laughs>
<laughs>
꼬치 조심.
만두도 먹어봐. 괜찮아?
네,
맛있어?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어?
네.
어, 많이 먹어.
<laughs>
<laughs> 난 그런데? <laughs>
맛있다.
맛있어?
맛있.
많이 먹어.
근데 내가 너무 더 즐겁다.
아, 나도.
<laughs> 너무 신기하고 너무 맛있고.
Thanks to you, we travel Korea.
응.
네, 좋아.
음.
계속 계속 말하지만.
오빠 하나?
어, 나 먹, 먹어도 돼?
오케이.
음, 괜찮네.
오빠 나 ăn phải
맞지?
음.
ăn là ăn ăn cả cái cơ.
응.
그러네. 와, 우리가 진짜 가을, 얘가 운이, 많, 운이 좋다. 딱 날씨도 좋고.
그러니까 운이 되게 좋다. 어.
What's was okay for you?
오케이, 야.
아, 근데 a little bit long distance.
음, 오케이.
무슨 말인지 모른다. 그, 좀 길었다고.
어. 어. <laughs> 오케이.
나도 이제 알아. 뭘 알아듣고 뭘 안 알아듣지 않았는지 다 알아.
Nhưng mà đi hơi xa.
아, 괜찮아, 괜찮아. 네, 진짜
괜찮아? 아.
괜찮아.
괜찮아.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너네는 근데 무슨 택시에서도 뭐 손을 잡고 있어.
나 남자친구.
어? <laughs> 아, 아, 아.
남자친구.
어.
아, 하나 너 고생이 많다.
아니, 너무 감사하지.
의지하고 좋아해준다는 게
아니 무슨 무슨 <laughs> 택시에서까지 그렇게 밖에서 뿐만 아니라.
나를 놓아주질 않아.
그러니까.
어, 무슨 잘해.
아, 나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어, 나 뽀뽀하는 줄 알고 <laughs> 입술 나왔네 바로.
아, 나도 나도. <laughs> 아, 너무 예쁘다, 저 노란 색깔. 드디어 내렸습니다. 여기 전동성당. 와, 진짜 멋있네.
후회, 후회 너무 예뻐.
그거 거기 같아.
<laughs>
베트남의 핑크 성당 알아요?
어, 그거만큼 예쁘지.
어, 그거만큼 예쁘죠.
어, 어.
어, 아, 장난 아닌데. 전주 좋은데.
와, 너무 예쁘다 진짜. 와, 진짜 색 봐봐.
아니 근데 진짜 십일월 맞나? 이게?
그러니까.
Em là 복덩이.
나지?
복덩이 là người may mắn.
진짜?
Ờ.
<laughs> 네.
Người may mắn cứ kêu.
감사합니다.
와, 진짜 예쁘다. We are going to wear 한복.
한복?
어.
네, 좋아. 핑크.
아, 핑크 입고 싶어?
핑크 좋아.
아.
여자 여자네.
이제 거기 한복남이라고 거기 대표님이 나랑 되게 친한 형이라서 잘 골라줄 거야.
아, 아, 아 진짜?
지금 기다리고 있대. 어, 어. 와, 이것도 예쁘다. 저 일본식이다, 그치?
어, 되게 잘, 어.
어.
일본식 옛날 그런.
일본 분이신 것 같아. 딱 보니까.
아.
와, 전주 좋다. 나도 들뜬다.
어, 그러니까 너무 신났어, 지금.
<laughs> 어, 어, 내가 진짜 한국을 진짜 못 와봤나 보다.
아.
아, 다 이제 놀러 왔구나. 근데 외국인들인 것 같은데 다?
음, 음, 음.
어, 역시 역시 외국인들은 전주 와야 해, 그치?
이분들은 한국 분들. 아, 그쵸. 꼭 다녀가야죠.
어, 어,
언니 매운맛 어니언.
어, 되게 맛있어 보인다.
어.
민질치즈 닭꼬치래.
아, 이렇게 경성 옷도 이렇게 다 빌려주는구나. 아까 아까 이거 입고 있던 곳이었잖아. 미스터 선샤인 이런 게 유명해지다 보니까 이런 걸 하나 보다. 베트남 사람 많이 오나 봐. 이거 봐봐. 베트남어 아니야?
어, 맞아.
아, 네.
Ở đây có người, người Việt mời anh chị vào chơi.
Người Việt mời anh chị vào chơi.
Mời em nha.
여기 네 베트남 사람 많아.
아,
그래서 그래?
아, 네. 아, 예뻐.
어. You feel happy you read Vietnamese?
예, 좋아.
<laughs>
<laughs>
어, 여기 한복남. <laughs> 어, 한복남 여기 있었구나.
너무 예쁘다, 이 색깔들.
색깔이 너무 예뻐.
야, 여기 인기 많다.
오. 난 경성옷 입고 싶은데 안 되나?
너 잘 어울린다.
그래요?
어, 아, 괜찮지 뭐.
어. 한복, 한복 옛날에 입어봤거든, 난.
나, 나 이런 것도 좋아. 근데 뭔가 좀 야해.
어, 어, 좀 섹시하네.
섹시하네.
어, 섹시하네. 시스루네.
어.
<laughs> 한복이 시스루.
우와, 이런 것도 진짜 예쁘지 않아?
아, 이거 봐, 이거 봐. 이런 제가 말하는 게 이건 거예요.
너무 예쁘다.
이런 색감.
어, 색감 진짜 예쁘다.
예쁘다. 플라워.
형님!
<laughs> 제가 전주의 왕이라고 소개했습니다. 영상에. 전주의 왕입니다, 우리 형님.
아, 처음, 처음 뵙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아, 여기는 예, 여기가 이제 베, 제 베트남 미녀상인.
네, 처음 뵙겠습니다.
어, 봤어요. 네, 봤어요. 네.
<laughs> 어, 아, 적극적이야.
감사합니다.
또 잘생겼다고 또, 아, 옷 좀 입어보려고요.
아, 적극적이네요, 네. 아,
어, 그 기다리고 있었어요.
예. 아, 감사합니다.
안 그래도.
나랑 그래도 한 이천십칠 년부터 친했던 형이야.
아, 진짜요?
아,
어,
어떻게 아셨어요, 두 분?
그 중간에 아는 형이 있어서 같이 밥 먹으면서 이렇게 친해져가지고.
네. 어, 아, 네, 너무 좋아하는 동생이에요.
<laughs> 형님이 하시는 가게 식당이랑 카페 다 갈 거야. 어, 여기 전주 왕이라니까.
아이, 무슨.
아, 진짜요? 전왕?
아, 전주 킹이야.
아, 전킹.
지금 단체가 와 있는 상황이라 좀 복잡한데 양해 좀 해주세요.
네. 예, 예. 네, 괜찮아.
네네네.
저희는 뭐 우선 이 친구를 먼저 제일 먼저
어.
네.
예쁜 걸로 해주세요.
어, 그래요. 그래요.
네.
음. 어,
여기 한복남은 경복궁에도 있어요. 아, 굉장히 큰 회사야.
아, 그렇구나.
경복궁, 창덕궁, 북촌 한옥마을, 그리고 전주, 요- 한국민속촌.
아, 아, 아,
네.
그냥 장난으로 전주 왕자님이라고 하신 게 아니라 전주왕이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아, 진짜 전주 왕이야. 어.
Chị, chị thấy ok. Ờ, ờ. Nhưng mà cái này thì dài quá. Dài quá.
À, luôn hả?
Ờ.
À.
나 뭐 입지? 나도 경성? 아, 근데 나는 그래도 파평윤 씨 양반 집안이라. <laughs> 어.
아, 그러셨군요. 제가 양반님을 못 알아봤군요.
나는, 나는 희철이 오기 전에.
이제 알면 되죠.
아, 예.
파평윤 씨랍니다.
천천히 알아가겠습니다.
네, 삼십육 대 손.
아, 삼십육 대손.
그럼요, 그럼요.
아.
오야, 진짜 이쁜데? 오, 오, looks like Korean.
우와.
네.
<laughs>
핑크 너무 좋아.
어, 진짜 예쁘네.
같다. 좋아. 좋아.
<laughs> 어, 야, 근데 색감이 진짜 심하다.
뭔가 선녀, 선녀 같은 느낌.
아, 너무 예쁘다. 음, 어우. 제가 사실 좀 멍청해서 그런 말을 했던 것 같아요. 옛날에 어, 한국은 조금 도시마다 특색이 좀 부족하고 관광 컨텐츠가 조금 부족한 것 같다라는 말을 했었는데 그 무식해서 그런 말 한 것 같습니다. 너무 괜찮고 <laughs> 진짜 서울에서도 너무 갈 데가 많고 전주는 전주대로 있고 여수랑 그런 군산도 또 그건 나름대로 또 다르거든요. 제가 요즘에 강의를 워낙 많이 다니니까 오프라인으로 그래서 많이 가보는데 진짜 장난 아닌 것 같아요. 한국 스타일로 이렇게 댕기머리, 반묶음, 올림머리 이렇게 완전 한국 스타일로 이렇게 해주시네요. 아, 저는 사실 뭐 해외를 워낙 오십 개국 정도 다녀봤으니까 관광의 꽃은 그 나라 현지 문화를 체험하는 거거든요. 조선의 느낌을 낼 수 있는 이 체험은 진짜 평생 못 잊는 거거든요. 사진 찍고 와, 이걸 이렇게 구현해주네요. 그냥 옷뿐만 아니라. 예쁘다. 어, 진짜 진짜 잘 어울려.
감사합니다.
오, 반할 뻔했습니다.
어, 잘 어울린다.
어, 아, 어떡해.
<laughs> 아, 저한테요.
어, 반하면 안 되는데.
아, 이제서야.
어, 이렇게 예쁜 분인지 알았다면.
<laughs> 아, 이제서야. 아, 아, 그러시군요.
아, 차차.
아, 아차차차.
<laughs> 오, 진짜 잘 어울리는데?
아, 근데 너무 예뻐요.
이거 진짜 처음 입어보는데 이제 네, 가방도 여기서 그쵸?
어, 가방도 소품이야? 와, 여기 컨텐츠 진짜 짱이다, 한복남.
너무 재밌어.
너무 예쁜데?
새 신부 아니세요?
예뻐?
새 신부?
언니 더 예뻐.
이걸 다 해주신 거예요? 와, 머리 진짜 예쁘게 났다.
어떻게 이렇게 금방 예쁘게 해주셨지? 한국의 전통 그런 액세서리 같은 것들이 너무 색감 조화도 그렇고
와, 너무 예뻐. 음, đẹp.
예쁘지?
야, 너무 예뻐. 좋아.
좋아.
<laughs> 네, 오빠 더 예뻐.
나도 예뻐? 양반 가문이라 이렇게.
<laughs> 삼십육 대 손이라.
네. 어, 나 근데 기분 좋아.
어, 그러니까.
한복 입은 적이 진짜 언제인지 기억이 안 나.
새신랑 같아요.
장가 가야 되는데.
잠깐 가셔야 되는데.
어.
네. Có đổi giày luôn.
아, 우와.
어.
아, 신발도 이거 줬구나. 그래.
그래, 이렇게 신어야지.
너가 슬리퍼 신고 와가지고, 크록스를 신고 와서.
그러니까 크록스 신으면 좀 그러니까.
어. 군것질 먹고 싶은 거 있으면 언제든 말하라고. 어.
I want drink now.
여기서 사진 하나 찍을까?
오!
You wanna take a picture here?
보세요. 나 이거 네, 찍어드릴게요.
The background is.
아, 너무 예뻐요. 하나, 둘, 셋. 아, 너무 예뻐. 네, 와.
어.
아니야, 선물이야.
받아도 돼요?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준다는데 왜?
아, 다음에 할게요.
다음이 없다.
<laughs>
아, 괜찮아요. 받으면 안 돼?
못생기면 무료야. 너 못생겼나 보다.
아, 못생기면 무료예요.
<laughs>
이, 이름 뭐야?
<laughs> 저 강하늘이요.
하늘.
하늘아, 이거 못생기면 무료인데? 너 지나갈 때.
어, 받을 수 있겠네.
어.
<laughs> 지금 못생기면, 아, 그러니까 못생겼는데 좀.
아, 너 되게 노려보시더라고. 그냥 받아가! 이러면서.
어, 나 이거 도장 같은 거 찍는 건 줄 알았는데 쓰시는 거였어, 직접.
너 이름 뭐야?
아, 외국인인데. 문, 문, 문?
외국인도 이름 있을까 이가?
문이요, 문.
문?
예쁘다, 하늘. 와, 진짜 예쁘다.
얼마예요?
성의껏.
아, 뭐야, 무료 아니네, 역시.
우리 아니네.
내가 하지 말랬잖아. 그래서 못생긴 무료구나.
아, 그렇구나.
돈 내게 하려고.
아, 그렇구나.
어.
에이, 당했다.
근데 그...
네 이름 뭐야? 네 이름 뭐야?
아니야, 저는 안 해, 안 할래요.
에이, 안 해요.
예.
억지로 해라 임마, 억지로.
억지로 돈 받으실 거잖아요.
억지로 안 받을게. 이게 이름.
아니야, 저 안 할래요.
이름 빨리.
아, 저 안 해요.
이제 쓰내기 전에. 네 이름 뭐냐?
와우.
아, 이제 그만, 이제 그만.
썼잖아요, 하늘. 그만.
내 거 카드 줘.
너무 예쁜데요? 마음에 드는데? 어.
정말 착하세요.
아, 이렇게.
아, 문
Thank you.
네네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My present, my present.
Hello. 감사합니다.
어.
좋아.
아, <laughs>
천사문. Đây là tên của em đó.
아, 문 어기?
Ờ. Ờ. Tên cái này Angel.
장사문.
아, 귀여워, 애들. 문 여기 서봐.
아, 네.
사진 찍어줄게. I will take you photo here.
아, 네, 네. 아, 야.
많이 찍어봤어. 하나, 둘, 셋.
일상적인 걸 감사하면 제가 행복하더라고. 내가 이거 없어지면 어떨까? 전 그런 생각 되게 많이 하거든요. 그러면 어 되게 감사, 내가 가진 것에 대해 감사해 하면서 감사해 하면 행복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일상적인 걸 일상적으로 바라보지 않으려고 평소에 자주 좀 기계적으로라도 많이 이렇게 되뇌이는데, 이것도 우리나라가 아니라 해외라면 진짜 이거 자지러지는 거거든요, 사실. 아, 힐링이다 미치겠다 이 정도의 풍경이에요, 솔직히. 이 정도면. 저는 행복도 노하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막 돈 많이 벌고 뭐 스펙이 엄청 좋은 사람을 만난다고 막 행복해지고 이런 거 아니더라고요. 물론 관계에서 행복해지는 거는 당연하고 그게 첫 번째고, 그런데 그 행복할 줄 아는 사람들이 행복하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뭐 오래 살진 않았지만, 그래서 뭔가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물질적인 게 충족된다고 해서 행복한 거 아니다. 부자들이 더 행복하다 이런 건 저는 전혀 아니라고 생각하고, 행복할 줄 아는 사람이 행복하다. 행복할 줄 아는 사람이 돈 많아져도 더 행복할 줄 알고, 근데 그거의 중심은 저는 관계라고 생각하는 거죠. 네, 지금도 사실 뭐 이렇게 베트남 친구가 와서 사실은 뭐 아직까지 뭐 사실 베스트 프렌드 이런 거는 그냥 하는 말이고, 그래도 이런 관계가 어느 정도 만들어지잖아요. 저도 영상 찍으면서 뭐 돈 벌지만 이 친구도 이렇게 와서 이렇게 제가 여행시켜주고 하는 건데, 이런 관계 같은 게 돈으로 살 수 없는 거잖아요, 이런 관계는. 그러면서 이렇게 차곡차곡 쌓이면서 오 년 육 개월 정도 우리가 본 지가 이렇게 됐는데, 그러면서 이렇게 돈으로 만들어지지 않는 관계를 만드니까 더 이렇게 행복해지는 거고, 또 너무 운 좋게도 네, 하늘이도 제가 알게 돼서 이렇게 같이 여행하면서 또 이렇게 친해지고 그러면서 이게 행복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행복해지는 것도 노하우다. 계속 자기만의 방법을 만들어야 되는 것 같아요. 저는 그게 일상을 비일상적으로 바라보자고. 그렇습니다. 가족들도 당연한 게 아니잖아요. 너무 감사해야 하고, 가족들에게도 나에게 이렇게 기도해주고 나를 위해서 매일 뭐 기도해주고 행복하게 바래주고 이런 것도 비일상으로 바라보면 너무나 진짜 말도 안 되게 감사한 거죠. 그게 없어지면 나는 진짜 어 저는 진짜, 진짜 죽고 싶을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면 너무 지금 일상이 아름다운 거죠. 막 뭐 더 많은 돈을 벌려고 더 좋은 집을 가지려고 더 좋은 차를 사려고 이러지 않게 되는 것 같아요. 그게 저의 노하우고, 네, 그렇습니다. 뭐 행복하자고 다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너무 아름답고 행복하다 지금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자 두 명 있으니까 사진 엄청 찍네. <laughs> 제가 미처 두 분의 미모를 몰랐네요. 죄송합니다.
아주 뭔가 칭찬 같은데 좀 뭔가 약간 기분이 나쁘긴 하.
<laughs> 아, 칭찬입니다.
<laughs> 이제 아셨다니.
이 정도로 예쁜지 몰랐다는 거죠.
아, 차차.
I'm so happy 진짜.
<laughs>
So happy.
So happy.
좋아.
You happy, we happy.
야.
네, 알았어요.
When you happy, we feel happy.
Thank you.
야.
Yeah.
<laughs>
재밌다.
여기거든요. 전주는 전주. 와, 진짜 무슨 이 층을 한꺼번에 이렇게 다 있네. 여기 다 전주는 전주예요. 이게 다. 육, 아, 육전 쌈밥 있고 보석 육회 김밥. 와, 이거 맛있겠다.
아니, 되게 좀 독특하다, 메뉴가.
전주는 전주가 전이랑 주, 술주. 그러니까 전이랑 술은 전주에서.
전주에서.
어, 어 되게 좋다.
아, 그럼요. 말 되게 센스 있게 잘 지신 것 같아요.
그러네. 올해 뭐 많이 먹어보자 가서.
좋아.
어.
아, 나도.
육회 김밥인데
와, 이거 안 그래도 내가 먹고 싶다 했잖아, 밖에서.
아, 맞아, 맞아. 먹고 싶다 했던 거.
이거는 우리가 개발한 건데 전주 비빔밥을 한 입에 먹을 수 있도록 김밥으로 만든 거야.
아, 되게 센스 있다.
어, 그래서 보석김밥이라고 해서 만든 거고 육전을 사람들이 많이 먹고 김치전도.
근데 you like cheese, right?
네.
그럼 뭐든, 뭐든
You like 김치?
아, 김치 좋아. 네.
기, 그 김치 치즈전.
이걸 먼저, 먼저 먹어봐.
반반.
네. 와, 감자술도 있고 오미자주 있고 서울의 밤, 어, 이건 들어봤다. 도원결이 있고 술 취한 원숭이 있고. 이거는 진짜 나라에서 이건 지원금 줘야 된다고 난 생각해. <laughs> 와, 여기서 딱 앉아갖고 전통주 먹으면 뭐, 와, view가 장난 아닌데 이렇게? 아, 여기 앉아가지고 와, 이렇게 아궁이에 불도 떼고 계시네. 와. 팔도에 각각의 술을 이렇게 해놓은 거고요. 그 이거는 반반 김치 치즈전이거든요. 한쪽은 오징어고 한쪽은 돼지고기고요. 이게 제가 먹고 싶었던 건데 이게 육회고요.
네.
이게 육회 김밥이 이렇게 오색으로 되어 있네요.
너무 예뻐서 먹기가 너무 아까워.
그치?
이거 먹을 수 있는 거 맞죠?
뭔가 작품 같아.
네.
맛있게 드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네.
Enjoy your meal.
네, 잘 먹겠습니다.
네, thank you.
Chúc em ăn ngon miệng nhé.
Vâng ạ.
Ờ.
김밥이 들어간 식재료를 김밥으로 만든 거예요?
어.
우와, 우와, 우와.
그리고 여기 육회인데 육회를 얹어서 같이 한 입에 먹어야 돼.
와. 아.
À, cái này mà ăn một miếng luôn, ờ, ăn chung luôn.
아, cái này ăn chung à?
Cái này là bò sống.
아, 이거? 우리 너무 큰.
어.
<laughs>
Can do it!
아, 할 수 있어.
그래.
할 수 있어, 할
We can, we
아, 오케이.
수 있어.
파이팅,
can do it.
어.
파이팅.
어.
네, 안 돼.
아.
너무 <laughs> 이거 한 번에 뭐.
무너졌어.
야, 진짜 맛있다.
<laughs> 잠깐만요.
하트 안 돼? 네, 정말 안.
음, 음, 음.
너무 맛있는데? 너무 맛있는데요? 진짜 그 먹는 view가 장난 아니야. 지금 저기 노란색 단풍이라서. 나는 진짜 맛있는 거의 기준이 우리 가족 생각나면 난 진짜 맛있는 거거든? 근데 나는 진짜 우리 가족들 먹여보고 싶다.
맞아, 맞아, 맞아.
문?
아, 네, 문, 네.
어, 문, 문. If you drink this, you can feeling about 제주.
어.
<laughs>
좋다, 좋다. 되게 좋다.
진짜?
Yeah.
서울 어, 어떤, 오케이.
강원, 서울, 경상도, 전라도, 제주.
아, 강원?
아,
아, 제주, 알았어.
어. 이거는 전주 모주라는 건데 모주의 모자가 어미 모자예요.
응.
술을 너무 좋아하는 아들이 이제 건강이 걱정되니까 엄마가 막걸리에다가 한약재를 넣고 끓인 술이 모주야.
되게 신선하다.
음.
아, 제가 마셔보겠습니다.
네.
예. 뭐 해봐요.
음.
아, 일단은 향이요. 향이 너무 좋고, 쓴맛이 전혀 안 나고, 너무 맛있어요.
어, 어. 술 같지 않아?
응.
음.
칵테일 아니야?
적절한 표현이 뭐냐면 한국의 뱅쇼지. 막걸리를 한약재 넣고 끓인 한국의 뱅쇼 모주.
얘도 계속 홀짝홀짝 계속 먹네. 맛있나 봐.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
맛있어요, 진짜.
여기가 squid, 그리고 여기가 pork.
아, thịt heo.
Nửa phần ấy. Ờ, ờ.
아, nửa phần 네.
음, 한 번씩 먹어보지. 평소에 안 먹어.
음.
아, 간장게장?
아.
근데 좋대요.
감사합니다.
한번 먹어봐. 이거 Korean dessert.
음. 아, I tried before.
아, in 광장 마켓.
아, yes, yeah.
응.
음.
음, 네, 좋아.
좋아? 이건 어때? What about this?
So nice, 진짜.
So nice.
네, 좋아.
어. 그러니까 이 김치 좋아해?
김치. 좋아. 광장 마켓, 네, 좋아.
어, 어.
<laughs> 다 좋아. 네, 여기.
아, 네.
야.
전주 한옥 빌리지.
아, 이게 너무 좋아, 진짜.
어.
음.
너무 예뻐.
이거 육전. We call it 육전.
어.
Cây này là bánh xèo giống như là bánh xèo thịt đấy.
아, 이거 진짜 마, 맛있어.
난 이거
맛있어?
진짜, 네, 진짜.
어.
I, I, I like this.
이게 좋아, 진짜.
진짜 예쁘네 여기. 와. It's more beautiful at night, right?
음, 더 예뻐, 오빠.
와, 컨텐츠 진짜 끝내준다. 뭐 제가 마지막 편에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제가 한국 여행을 오늘 구 일째거든요, 이 친구랑 하면서 느낀 거 뭐 너무 행복하다 이런 거 말고 와, 한국 물가 진짜 비싸다, 그치? 저는 사실 뭐 한국에서는 거의 일만 하고 맨날 저기 집 앞에 카페 가니까 몰랐는데 오바가 아니라 런던이랑 파리에 비해서 그렇게까지 뒤지지 않는다, 거의 비슷하다 라는 거다. 저는 이걸 많이 느꼈어요. 그러니까 일반 떡볶이 같은 것도 요즘에는 옛날에는 엄마 오백 원만 이랬는데 요즘에는 엄마 만 삼천 원만 이래야 되잖아, <laughs> 떡볶이 먹으려면.
<laughs> 근데 요즘에 진짜 한국에서 한 하루 데이트하는데 십만 원은 기본으로 나가는.
그러니까 어, 어, 한국이 진짜 물가가 진짜 비싼 나라는 맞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어?
근데 뭐 지디피가 거의 한 십이, 십일 위 정도니까 당연한 거긴 하지만 나 진짜 너무 몰랐다.
어.
어.
근데 그만큼 좋다.
그만큼 좋다.
괜찮은데?
아, 어 이거 이거
Em thích đậu đỏ hay là phô mai?
Bean,
이게.
이거 좋아? 이거 먹어 그러면.
네, 좋아.
Không thích phô mai à?
어, red bean and cheese.
Cái này không, ờ, cái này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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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난 치즈 아까도 먹고 싶었어. 어.
네,
감사합니다.
아, 아 여기 여기에서 주는 거야.
아, 오빠
아,
어, 어떤 거
감사합니다.
오빠.
먹을래?
<laughs>
오빠 아니야?
치즈, 팥.
오빠 맞아, 오빠 맞아.
먹을게요. 이거 내
옛날 동전.
Ờ ờ.
동전, 동전.
어.
코인, 코인.
아, coin money but long time ago. I think so.
Ờ ờ.
동전.
동전, 동전.
그래, 동전 지갑도 있어. I sell the 동전 지갑 많아.
아, 그래?
Okay, come my store.
어, 어, 오케이, 오케이.
Okay, 빨리.
여기. I come to your store. 어. <laughs>
음, 맛있다. 맛있다.
쫀득쫀득해. 그 식감이 좋아, 텍스처가.
이거 겉바속촉의 그거 대명사네.
대명사지.
야, 야,
Một hai ba 요.
<laughs>
같이 할까요? Một hai ba 요.
야.
요. <laughs> 치즈야, 치즈.
Hôm nay cầm giùm chị xíu được không?
어,
나 팥도 먹어볼래.
어,
와, 여기 뭐야? 여기 돌담길 뭐 약간 이런 느낌인데요.
들어가 봐. 네.
어, 진짜 예쁘게 잘 해놨다. 어, 나 빙수 먹고 싶었는데.
빙수 먹어, 그러면.
뭐?
좋아.
어.
<laughs>
여기 망고.
망고 빙수 먹을까?
망고 아니야?
그래, 그래.
네.
우와, 진짜 잘 해놨다. 마시랑게. 와. 우리 이 층 가자. 어. 우리가 음식을 기다리는 동안 더 마시랑게라고 여기 이 호점으로 왔는데요. 여기가 view가 좋... 어, 너무 예쁜데, 근데? <laughs> 아,
여기 view가 너무 예뻐.
와.
우와.
아, 이거 거짓말.
기와 한옥 지붕에서 찍을 수 있는 샷이 포토존이 있어.
와, 양갱 같은 디저트는 다 한국식이다. 약과 있고, 뭐, 수제 쿠키 있고.
You are more beautiful in 전주.
아니야, 오빠.
아니야, 맞아.
맞아, 아니야.
맞아.
아, 이렇게? 어디?
와, 진짜 너무 예쁘다. 뭐?
진짜 인생샷이다.
어. 그냥 가만히 있어도 예쁜걸?
그러네. One, two, three, 찰칵.
<laughs> 그 입에서 나온 소리.
아, 이거 쓰, 쓰셨다면 돼.
<laughs>
아, 아 이뻐 이뻐. <laughs> 어이씨, 준비성 보소. One, two, three, 찰칵. 외국인들이 이런 데 오면 얼마나 좋아하겠어요. 이렇게 하고 여기서 또 앉아서 있다가, 와, 여기 앉아서 또 이렇게, 와, 진짜 전주 컨텐츠 확실하네. 우리는 이렇게 야외에서 먹을 겁니다.
아이고.
예뻐.
예뻐.
<laughs> 좋아.
<laughs> 좋아.
단골 멘트.
예뻐.
예뻐.
오.
맛있어요.
좋아.
내가 또 하나 알려줬어요.
뭐
맛있대. <laughs> 아, 맛있다.
맛있다.
<laughs>
맛있대. 아, 아.
때리는 거 좋아하나 봐. <laughs> 맛있게 드세요.
그러니까요. 맛있대. 네, 맛있게 드세요.
네, 맛, 아니.
맛있게 드세요.
와, It's for you.
맛있게 주세요. Yeah, thank you. Yeah.
그리고 이거 우리 커피.
어, 같이 먹고.
네, 같이 먹을게요.
응. 어, 너무 맛있다. 그 설빙이랑 이런 거랑 또 다르네 확실히. 되게 unique하네. You love 전주?
사랑.
사랑해.
음, 네.
<laughs> 어, 약간 송편이에요 이거?
말씀만 đợi 생각한 거보다 훨씬 예쁘대.
떡, 떡. 뭐가?
전주가.
어, 그치.
어,
얘 아예 몰랐을걸 전주?
응, 응,
한국에서 어느 도시 알고 있었어요?
응, 응.
부산에, 서울에, 제주.
제주.
아,
어, 부산,
아바.
아.
서울, 제주.
What we do is all for you.
응,
음, thank you.
우리가 하는 모든 건 널 위해서다. 못 알아들은 것 같아.
응, 응. Mình làm gì đi đó thì đã tại em hết, là làm cho em hết.
음. 아, 알았어요.
응.
고마워. Thank you.
어. 그러니까 모르면서 이게 다 응 한다니까.
<laughs>
어,
그래서 내 말을 알아듣는지 못 알아듣는지 이것 때문에 불러 이렇게
오빠!
어, 어.
부른 거예요. 그래서 내가 계속 이 대화가 되는 건가? 이러면.
근데 근데 눈치가 백단일 것 같아.
<laughs> 어,
아, 눈치는 빨라.
<laughs>
맞아 맞아.
어, 어. 아무래도 그 장사 짬밥이 있어서.
장사 어.
어,
음, 망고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니까?
Like.
추워?
란하?
<laughs> 아니야, 조금 돼요.
와, 확실히 아니야. 이게 베트남 사람이라 그래요.
음,
난 하나도 안 춥거든.
난 지금 조금 참을만한데, 그렇게 안 추운데.
아, 너 촬영하네? 아니, 너도 거의 반 베트남 사람이잖아.
아, 그럼 내한 베트남.
저는 원래 더위에 엄청 강하고 추위는 진짜 약하거든요.
감사합니다.
약한 편인데도 지금 괜찮은 날씨인데 둘 다 베트남 사람이라 가지고 그 추위에 엄청 약하더라고요. 진짜 보니까 저도 추위에 약한 편이거든요.
어,
이게 왜 그러냐면요, 그 항상 더운 곳에 있다 보니까 땅구멍이 많이 열려 있어요. 사람은 적응을 하기 위해서. 그러다 보니까 땅구멍이 많이 열려 있는데 갑자기 이제 자기랑 다른 환경 조금 더 추운 곳에 가게 되면 땅구멍이 많이 열려 있으니까 더 추위를 많이 타는 거야.
음, 그쵸.
음,
맞아.
근데 우리는 안 그러, 한국인은 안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땅구멍이 많이 안 열린단 말이에요, 여름에.
음,
사계절이니까.
음,
그래서 우리는 괜찮은 게 베트남 사람들한테는 엄청 추운 거지.
여기.
그래서 인도 가면요, 저는 반팔 입고 다니는데 걔들은 파카 입어요. 왜냐면 여름에 더울 너무 더우니까
어,
어, 어,
땅구멍을 많이 연 거예요. 사람은 생존하려고.
어,
음,
그러니까 좀만 바람이 불어도 너무 추운 거예요. 땅구멍이 많이 열렸으니까.
아,
이거 되게 재밌다니까.
아,
나 이런 게 진짜 재밌더라고. 나라 돌아다니면서 하는 게.
아, 오,
자, 갈게요. 다음에 또 연락드릴게요. 예.
Đi cùng à? 네. 감사합니다. See you.
조심히.
Yes.
오빠 다음에 제 가게에서.
<laughs>
네. 네, 안녕히 계세요.
이제 잠든 거지?
<laughs> 피곤했나봐.
<laughs>
그만큼 재밌었나봐.
골아 떨어졌네.
아, 너무 좋아요.
너무 happy 진짜.
아, 오늘 이렇게 우리 전주 여행, 우리도 또 thanks to Moon, we enjoy today.
네. 네.
Thank you.
아,
Thank you.
어,
Cảm ơn.
네, cảm ơn.
까만냐?
Cảm ơn nha.
Xin cảm ơn.
까만냐?
감사합니다.
아, 오늘 전주 여행 이렇게 해봤고요. 내일이 your last day in Korea. 그래서 마지막 날 남았는데 마지막 날도 저희 또 이제 문의 행복한
Yeah.
네.
한국 여행을 할 수 있게 저랑 또 스카이랑 또 최선 다하는, 저도 최선을 다해서 문을 행복하게 만들겠습니다.
네. 네, 제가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네네네. 아, 네, 저도.
마지막 날이 제일 좋은 거 알죠?
아, 그럼요. 마지막이 좋아야 진짜 가장 기억에 남아요.
그것도 좋아. 아무리 다 좋아. 내일 망하면 다 망하는 거야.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아무튼 오늘 이렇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오늘 문과 함께하는 전주여행 어, 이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항상 어, 진짜 행복하시기만 네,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laughs>
<laughs>
시간 앞에 모든 것이 하나 둘 사라져갈 때 가없는 꿈 놓지 못해 하염없이 길을 헤매고 있네. 내 마음과 내 두 눈이 그 한숨을 뒤로 한 채 울었었네. I'm feeling you from up on the hill. 베인 내 맘.